왕의 힘이 필요한가? 왕의 힘이 필요한가? 예를 갖춰라. 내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왕에게 무릎 꿇어라. 쓰러져라. 무릎 꿇어라. 이걸로 끝이라고 생각하나? 왕은 결코 무릎 꿇지 않는다. <laughs> 감히! 제왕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왕의 앞길을 가로막은 어리석은 행동, 죽음으로 갚도록 해라.
진정한 공포가 뭔지 알겠나? 귀찮게 하지 마라. 벌을 줘야겠군. 너는 내 깔개로 써주지. <laughs> 당연한 결과군. 뭐야? 흠. 하. 절망을 보여주지. 제법이군. 내 패배다. 내 녀석. 허! 하. 내 주제나 알아라. 너에게 딱 어울리는 집을 준비해주지.
킹스가더스. 허울뿐인 이름 여러모로.
시아, 안전한 곳에 있어. 너무 멀리 가진 말고. 킹스가더스. 허울뿐인 이름. 여러모로. 아, 아무것도 아니야. 시아, 살아남았어. 또. 자, 야. 아, 아플 거야. 레이크. 죄송해요. 멈추세. 시아, 도와줘.
흥, 똑바로 해. 내가 왜 그래야 하지? 흥, 그 얼굴 좀 치워주겠어? 나한테 멋대로 말 걸지 마. 흥, 똑바로 해. 하! 하! 약점이 거긴가? 야! 고작 저런 자들에게. 스칼렛, 그녀를 다시 만나기 전까진. 어? 아! 네가 이걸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날 방해하는 자들을 용서할 만큼 난 자비롭지 않아.
당신의 도움이 되어드리죠. 당신의 도움이 되어드리죠. 전 예언을 따를 뿐입니다. 부족원들이 걱정되는군요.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하! 야! 하! 비키시죠. 지켜야 하는데 아직 예언이... 위대하신 어머니시여, 우리에게 축복을! 합! 비키세요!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출발해야 해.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어둠이 몰려오고 있어. 당신들은 여기까지로 보여요. 견디기 힘들 거예요. 예언이 빗나가다니. 휴식이 필요해. 나의 한계는 보이지 않아요. 그대의 미래가 슬프군요.
어둠에 물든 힘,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어둠에 물든 힘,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걸리적거리는 건 깔끔하게 치워버리면 됩니다. 간 발버둥입니까? 추하군요. 목숨 구걸할 생각은 버리십시오.
앗!
흑! 하! 끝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곳에서 당할 줄은. 어둠이 다가오는군요. 어둠을 보여드리죠. 끝나지 않는 고통을 맛보십시오.
저희랑 같이 놀고 싶으면 얼른 따라와요. 왜 설산 밑에 인간들은 우리를 두려워할까? 설산 꼭대기에서 펑펑 내리는 눈을 먹어봤어요? 새하얀 맛이 나요. 담배가 좋아하는 거요? 절 따라해봐요. 우르르르르르 까꿍. 손쉽게 이기기 성공! 야이! 야이! 자! 받아라! 담배 어딨어? 넌 우리 친구 아니지? 으이. 야이! 이건 많이 차가울 거예요. 내리쳐라! 이번 건 엄청나. 지금이야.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칠걸요? 으짜! 전속력으로!